와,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서 모든 게 귀찮네요. 그래서 오늘은 귀찮은 김에 에이아이가 시키는 대로 모든 걸 해보려고 합니다. 에이아이야, 지금 라이벌 들어왔는데 뭐부터 하면 될까?
로블록스 라이벌을 하는구나. 그럼 오늘은 귀찮으니까 그냥 다시 꺼버리고 쉬러 가면 되겠다. <laughs>
어? 아니 에이아이가 쉬러 가려고 하면서 웃음, 아니, 아니 그것보다 너 목소리 왜 이래? 아니 목소리가 좀 무서워. 너 왜 그래?
농담이었어. 너가 더울까봐 내가 시원하게 만들어주려고 그런 거였어.
아, 그런 거였구나. 어, 놀랬네. 아니 근데 그것보다 지금 구독자분들 기다리시는데 쉴 시간이 어디 있어? 어, 오늘도 라이벌 해야지. 어, 지금 뭐부터 하면 될까? 라이벌에서.
그럼 오늘 라이벌에서는 먼저 새로운 무기를 하나 골라서 그 무기에 맞는 조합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그러면 어떤 무기 추천해?
오늘은 조금 색다른 무기로 활을 한번 추천해 볼게요.
활에다가 보조 무기로 리볼버를 쓰고 근접 무기로는 가볍게 단검이나 카타나를 곁들여보면 좋을 것 같아요. 유틸리티로는 연막탄을 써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번 영상에서는 활 관련된 조합 찾기, 저저번 영상에서는 활로만 오닉스 잡기, 저저저번 영상에서는 활로 역전하기 이렇게 했었는데 <laughs> 또 활을 추천해주다니. 그래도 한번 가보도록 하죠. 활, 리볼버, 카타나, 연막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활이랑 연막탄 같이 준 거는 저를 좀 알고 있어서 이렇게 준 거겠죠? 칠십이 대 맞춰주고 다시 한번 더 연막탄 써준 다음에 이렇게 몰래 차징해서 이렇게 맞춰주고 싶었지만 칠십이 대 맞춰주고 마지막에 리볼버로 이렇게 한 대, 두 대 이렇게 맞춰주면 깔끔하게 이길 수가 있습니다. 아, 너무 잘, <laughs> 너무 도망이 잘 쳐, 저 친구. 어, 저, 저. 아니, 왜 맞추려고 할 때마다 저 친구 낫을 쓰는 거지? 칠십이 데미지. 어, 헤드샷 이거를. 와, 에임 좋다. 연막탄으로 불 지워주고 상대 바로 앞에 왔죠? 이렇게 잡아주면서 가까이 오면은 그래도 활이 헤드샷이 좀 잘 맞아진 것 같아서 요즘에. 어, 빡게만 돼요. 헉. 마지막 한, 어, 어! 저도 집중합니다. 이렇게 맞춰주고 마지막 이렇게 잡아주면서 깔끔하게 이겨줍니다. 음, 더럽게 한다고? 아, 방패. 아, 좀 방패 더럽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 친구도 활. 아, 이번에 맞아. 엑소건이 일 등 했더라고요. 설문조사. 그래서 엑소건을 이번에 사야 될 것 같습니다. 백이십 데미지. 이렇게 잡아주면서 마지막은 깔끔하게 이겨줍니다. 어, 근데 에이아이는 이 조합을 왜 추천해준 거지? 어, 다시 한번 물어보러 가자 이거.
활 조합을 추천한 이유는 활이 중거리 전투에서 재미있게 활용할 수 있고.
어, 에이아이가 활을 생각보다 더 좋게 생각했었구나. 에이아이한테 조합 추천받으면 활 추천을 한 번도 해준 적이 없어가지고 좀 활을 안 좋아하는 줄 알았거든요. 그리고 이 친구는 움직인 것 같은데 움직였는데 왜 가만히 있지? 어, 어, 시작했다. 여기 있는 거 모른다. <laughs> <laughs> 안녕? <laughs> 아, 이제 봤구나. <laughs> 깜짝 놀라서 뒤돌아보는 친구 너무 귀엽습니다. 백이십 데미지, 삼십 데미지 이렇게 맞춰주면서 깔끔하게 이겨줍니다. 아, 피 이십 남았었네요. 질 뻔했네. 다시 차징해주고 이렇게 잡아주면 뭐야, 또 나, 이 친구 나갔어? 이렇게 잡아주면서 깔끔하게 이겨줍니다. 지금 방금 전에 가만히 있는 거는 저 일부러 낚으려고 가만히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전에 가만히 있었을 때 안 때려가지고. 어, 잠시만. 안돼. 슬래기샷에다가 화염방사기에다가 그냥 모든 걸 다 들고 왔네 이 친구. 이렇게, 어 뭐야, 이렇게 잡아주면서. 와, 다행이다. 오, 그래도 집중하니까 이길 수가 있네요. 이렇게 잡아주면서 가만히 있으면은 활 맞추기가 진짜 쉬워. 이거는 어, 에이아이가 반대하더라도 스프레이 무조건 들어야 됩니다. 이건 안 그러면 져요 이거. 이렇게 잡아주면서. 아, 이거 요즘 사기무기라고 불리는 활을 들고도 이렇게 힘들게 이기다니. 어, 저는 뉴비입니다 아직. 어, 이거 되게 아슬아슬하게 다 사 대 오로 이겼어가지고. 에이아이 너도 귀찮아서 대충 조합 짜준 거 아니지?
아니지. 당연히 정성을 다해서 조합을 추천한 거니까 걱정 마. 다음엔 더 확실한 승리를 노려보는 걸로 하자.
그럼 어떤 승리가 확실한 승리야?
확실한 승리라면 조금 더 여유 있게
예를 들어 오 대 이 정도로 깔끔하게 이기는 걸 말하는 거지.
아, 그러면 오 대 이로 여유롭게 이길 수 있는 조합이 어떤 조합인데? 약간 비싼 조합 이런 건가?
음, 비싼 조합도 나름 강력하긴 하지만 꼭 비싸지 않더라도
밸런스가 잘 맞는 조합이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예를 들어 저격소총에 리볼버를 곁들이고 낫 얼음광선총을 활용하면
어, 일단 너, <laughs> 일단 너가 말한 거에서 좀 잘못된 게 리볼버랑 저격소총을 두 개 하면은 열쇠 백 개가 되거든? 열쇠 백 개가 너무 비싸.
살짝 비싼 편에 속하긴 하지만 알겠어요.
어.
그러면 조금 더 가성비 있는
이거 백팔십오 개인데? 이렇게 잡아주면서. 와! 어, 저거, 저거 잘 쓴다. 이렇게 잡아주면서. 뭐야? 이렇게 잡아주면서. 어, 깜짝이야. 어, 가까이 올 줄 몰랐네요. 어, 이렇게까지 가까이 온다고? 바로 위? 이렇게 잡아주면서. 아, 뭔가 그래도 무기를 다 쓰면서 잡고 싶은데 저격만 계속 쓰게 되네요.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조합의 의미가 없잖아 그게. 아, 잠시만요. 와, 슬라이딩 피했어 방금. 와, 잘하신다 이분. 이렇게 되면은 방법은 낫을 써서. 아, 아, paintball. 와, paintball 데미지 왜 이래.
와, paintball 데미지 왜 이래? 이렇게 지면서. 아니, 오 대 이로 이길 수 있다면서 에이아이야. 이건 AI가 잘못된 추천해준 거라 생각해요. 아무튼 에이아이 탓임. 아, 뭐야, 네메시스였구나. 왠지 잘하더라. 네메시스면 에이아이야, 너가 틀린 게 아니야. 이거는 상대가 잘한 거였다. 네, 인정할게 에이아이야. 네, 이번에는 꼭 오 대 이로 이겨서 너가 맞다는 걸 내가 증명할게. 아, 아, 첫 판부터 지고 시작하다니 에이아이야 미안해. 오케이, 에이아이를 믿기로 했으니까 이 패부터 시작합니다. 나머지 다섯 번 제가 다 이기면 되는 거니까. 오십 데미지, 삼십 데미지, 삼십 데미지, 마지막 한 대죠. 이렇게 잡아주면서 어, 이제 다 이기면 되니까 어, 에이아이를 위해 여유롭게 이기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잠시만, 수류탄 했죠. 아, 눈 떠보니 눈앞에 수류탄이 지나가고 있었어요. 난 슬퍼. 어, 왜 이거 안 맞았어 방금? 헤드샷. 이렇게 잡아주면서 어, 다행이다. 마지막 한 대 남았죠? 이렇게 잡아주면서 아, 여유롭게 이기고 싶은데 왜 여유롭지 않지 계속? <laughs> 게임 한 번 한 번 할 때도 너무 어려워요. 이렇게 잡아주면서 와, 어떻게 알았어? 점사소총! 와, 사기무기, 사기무기! 너프 받아서 사기무기. 하지만 얼음광선은 더 사기입니다. 이렇게 잡아주면서 <laughs> 아, 오 대 이로 여유롭게 이기진 못했지만 그래도 오 대 사로 또 오 대 사야 근데? 아니 에이아이님 이거 어떻게 된 건가요? 지금 다 오 대 사인데? 빨리 따지러 가자 이거. 아니 에이아이야, 이번에도 지거나 아니면은 이겨도 오 대 사로 이겼거든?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에이아이야?
아슬아슬하게 오 대 사로 이기셨다니 그래도 승리는 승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다음번에는 조금 더 전략을 다듬어서 어, 더 확실한 승리를 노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니, 내 생각엔 너의 조합 추천이 잘못된 것 같아. 진짜 정말 쉽게 이길 수 있는 조합 추천해줘 제발.
확실히 강력한 조합으로 가볼게요. 화력이 강한 샷건을 메인으로 쓰고 권총을 카타나를, 연막탄을 활용해서 전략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또 한 번 더 믿을 수 없는 <laughs> 조합이 나왔습니다. <laughs> 아니, 샷건, 권총, 카타나, 연막탄을 쓰면은 여유롭게 이길 수 있다고 게임을? 어, 에이아이 못 믿겠는데? 아니, 왜 가면 갈수록 왜 더 못 믿겠지? 상대 피해복? 은 안 있나? 이렇게 잡아주면서 어, 에이아이님 저 믿어도 되는 겁니까 이번에는? 이렇게 잡아주면서 어?
와! 이렇게 잡아주면서 이렇게 이겨주면서 진짜 오 대 일. 제가 이렇게 더 좋은 조합 찾아달라고 이렇게 하니까 아니 오 대 일까지 이렇게 이겨주는 조합을 추천해줬네요. 이거 좀 소름인데? 제가 샷건을 원래 잘 못 쓰는데 에이아이가 다 예측한 걸까요? 오늘 컨디션은 너 샷건이 더 잘 맞는다라고? 다시 한번 더 가보도록 하죠. 아! 이렇게 잡아주면서 와, 위험했다. 이렇게 잡아주면서 아, 집중해야 됩니다. 와, 말없이 집중해야지만 이길 수 있어. 이렇게 잡아주면서 방금 전에 어, 어떻게 잡은 거지? 카타나로? 어? 튕겨내기 자체가 데미지가 있나 보구나. 이것도 몰랐네. 아, 상대 잠시만. 전투도끼다 사건이다. 전투도끼 사건이 무조건 지지 않나 내가? 멀리 싸울 생각해. 연막탄 쓰고. <laughs> 권총이다. 권총이다 어떠냐. <laughs> 이렇게 잡아주면서. 아니 이거 맞아? 아니 권총, 권총 절대 쓸 일 없을 거로 같았는데 이렇게 쓰이네. 아, 잠시만. 아, 얼음광선의 쇼티. 아, 와, 이번에 사 대 오로 전대. <laughs> 그러니까 이게 오늘은 오 대 사로 지거나 오 대 사로 이기거나 둘 중 하나였어. <laughs> 이게 맞아 이거? 오늘은 결국에는 오 대 사 아니면은 사 대 오네요. 아니 말이 안 되는 확률인데 이 정도면. 어, 에이아이야 너가 마지막에 추천해준 조합으로 해봤는데 또 사 대 오, 오 대 사. 또 이번엔 사 대 오로 졌어.
게임 상황에 따라 변수가 많으니까 조금씩 더 연습하면서 자신에게 딱 맞는 스타일을 찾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왜 오 대 사로 이기거나 오 대 사로 지거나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지고 이길까?
오늘은 게임의 신이 일부러 스릴 넘치는 드라마를 연출하는 날인 것 같네요.
<laughs> 아니 게임의 신, 아, 에이아이도 신을, 신이 있다고 믿는 거야?
하하, 그냥 재미있게 표현해본 거죠. 앞으로도 계속 재미있게 즐겨봐요.
나도 재밌었고 다음번에는 꼭, 어, 아슬아슬하게 이기는 조합 이런 거 말고 <laughs> 진짜 제대로 확실하게 이길 수 있는 조합 찾아보자고.
알겠어. 그럼 다음엔 아예 완벽하게 무적의 조합을 찾아서 아슬아슬은커녕 상대방이 손도 못 대게 만들어보자.
<laughs> 아니 에이아이 표현력이 왜 이렇게 좋아? 네, 이렇게 오늘 귀찮아서 에이아이한테 모든 걸 다 맡겨봤는데, 아니 에이아이한테 맡기니까 아슬아슬한 결과가 나와서 더 게임이 흥미진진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물론 조합 추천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활, 리볼버, 카타나, 연막탄, 어, 저유소총, 리볼버, 낫, 얼음광선, 그리고 샷건, 권총, 카타나, 연막탄. 음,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뭐 아무튼 여러분이라면 오늘 저처럼 에이아이가 하라는 대로 라이벌을 하시겠나요?
저는 영상각을 잘 만들어주는 것 같아서 할 생각, 아, 어, 어, 여러분들 생각이 어떠신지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라면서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에이아이 영상에서 더욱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택바 우!
인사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멤버십 가입까지 언제나 감사해요. 택택 유튜브.